창세기 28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천지창조를 생각해 볼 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2장 1절에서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천지와 만물, 이 만물이라는 것은 빼콜 체밤인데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모든 하나님의 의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천지와 만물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하늘과 땅이 이루어졌고 또 이 만물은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가 다 이루어졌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이 완료태로서 이루어지다라는 것은 칼입니다. 완성했다, 이루어졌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푸알 동사이기 때문에 강조 수동으로 강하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당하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장 전체를 가리킬 때 천지와 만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했듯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강하게 하셨다. 이 말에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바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강하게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특별히 조건이 없었고 구원받기 위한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사도 바울께서 나의 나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하고 말한 것처럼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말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 부끄러운 내면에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의 이야기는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도 되지만 내 마음을 만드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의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2절에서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고 일이 있습니다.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일인데 이것은 전달자, 일하다, 이게 말레아크가 나옵니다. 이 말레아크라는 것은 일인데 말레아크는 천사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천사 그러면 수호천사, 또 날개를 가지고 우리가 그림에서 보는 천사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원어에서 이 말레아크라는 것은 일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수여받고 또 전달받은 자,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천사는 일하는 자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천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일을 마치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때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고 합니다. 일곱이라는 숫자가 의미가 있습니다. 일곱째 날. 이것은 쉐바라고 말하는데 이 쉐바라는 얘기는 여섯은 쉐시, 일곱은 쉐바. 이 쉐바라는 얘기는 일곱 번째 맹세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가 맹세하게 되었을 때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쉐바라는 뜻은 물리다, 만족시키다, 풍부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몽되게 될 때 내 안에 만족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아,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말아야지. 다시는 죄를 범치 말아야지. 다시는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지 하고 내가 스스로 맹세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맹세하는 일이 생길 때에 내 안에서 일이 맞춰지는 것입니다. 아, 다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를 쉬지 말아야지 했다면 그것을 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일이 맞춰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완성하다, 일이 맞춰지고 그 뜻에는 끝마치다. 바로 칼이라는 동사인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맞춰진 다음에 안식하셨다. 여기서 안식이 나옵니다. 일곱째 날에 안식하죠. 일곱째 날에 쉬시고 일이 끝마치고 끝마침으로 안식이 찾아옵니다. 이 안식한다는 것은 원어로 샤바트입니다. 샤바트라는 것은 노동을 쉬다, 일을 그만두다, 끝내다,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다, 휴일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을 다 마치시고 목표를 향해서 맹세하게 될 때에 진정한 안식을 하십니다. 즉 이 샤바트라는 것은 정착의 목표를 가질 때 내가 이제 하나님 말씀에 정착되어서 야, 이제는 하나님 말씀이 이것이구나. 내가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목표를 가져야지 하고 목표를 가질 때 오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목표를 갖게 되면 내가 이제부터 공부를 해야지 하고 하면 책상에 앉는 것처럼 어떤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목적을 가지고 달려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황하지 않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의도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천사가 되며 또 그 말씀에 목표를 가지게 될 때 그럴 때 우리는 맹세하게 됩니다. 이제는 다시는 하고 하나님 앞에 맹세할 때 우리는 진정한 삶의 안식을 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하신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별하셨다. 거룩하게 하사 카도시입니다. 이 카도시라는 것은 구별하다. 성도들을 카도심이라고 합니다. 구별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복을 주셨는데 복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안식에 있기 때문입니다.
안식하지 않았으면 복을 주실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향을 정해서 그것을 향해 맹세하며 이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데 빠르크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 빠르크의 복이라는 것은 무릎을 꿇는 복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진정한 영혼의 만족이 와서 맹세했을 때 정말로 하나님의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고 직진함으로 항상 행복하다고 말하는 삶을 사는 이 아세르의 삶을 사는 자는 어떤 상황에도 무릎을 꿇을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안식 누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무릎 꿇는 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제 안식이 온 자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으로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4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하고 나오십니다. 1장 전체와 2장 1절로 3절까지는 엘로힘, 하나님만 나왔습니다. 그런데 4절에 예호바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방향을 정해주시는 분이고, 여호와 예호바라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있게 하시고 되게 하시고 하게 하시며 또 그만큼 남도 되게 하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웨라고 하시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면서 어떤 의미냐? 지금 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러하니라 하고 말할 때 엘레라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방향을 가지는데 엘로힘, 그것은 엘레의 복수입니다. 그래서 엘로힘 그러면 방향을 가지게 된 것들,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향을 인도하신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4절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대략. 대략이 어떤 뜻일까요? 대충 우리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원어에서는 이 대략이라는 것이 톨레도트라고 나옵니다. 톨레도트. 톨레도트의 어근은 야레트예요. 야레트. 야레트라는 어떤 뜻이냐? 낳다. 아기를 낳다. 그 다음에 태어나다. 탄생하다. 출산을 돕다. 그 다음에 아버지가 자식을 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자식을 보다 생각해 볼 때 이 야레트라는 것은 천지에 창조된 탄생이 이렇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의미로 봅니까? 아버지가 자식이 태어났을 때 그 감동과 그 기쁨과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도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런 탄생을 바라볼 때 이런 감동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생명이 태어났을 때 창조주의 의도와 능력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하는 이 낳다, 이 야레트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어서 내 생각과 삶이 바뀌는 것이 바로 탄생하는 낳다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낳았다. 이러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말씀을 내가 듣고 지키어서 내가 변화된 것으로 남에게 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는 먼저 생각이 바뀝니다. 또 표정이 바뀝니다. 또 태도가 바뀝니다. 그런 사람은 내 삶이 바뀌는 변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톨레도트에서 이 나이테라는 것이 있는데 나무의 나이테를 말합니다. 나이테 입장에서 보면은 이 나무가 날마다 똑같은 생활을 합니다. 영양분을 뿌리로부터 가지고 또 가지를 내고 잎을 내고 열매를 맺고 이런 일을 하지만 날마다 똑같은 생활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씩 하나씩 나이테가 생기는 겁니다. 나이테가 생기다 보면 어느 날 큰 나무가 되어서 재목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도 우리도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면 똑같이 살아요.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살고 또 어려움도 겪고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나이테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루를 그냥 두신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지날만수록 우리 안에서 나이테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통이 와도 많이 지내본 사람, 오래 예수를 믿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나이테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 대략이라는 것은 바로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나의 나이테가 정해지고 하나님이 의도한 재목이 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야레트, 이 태어나다, 탄생하다라는 것은 바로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이런 뜻의 야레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방향이라고 말했듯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때, 때라는 것은 빼욤하고 나옵니다. 이 욤이라는 것은 날이에요. 낮이다. 하루, 이틀, 사흘 하는 날도 되고 또 아침, 저녁 할 때 낮도 됩니다. 즉 욤이라는 것은 계몽의 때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몽할 때 우리는 쉽게 계몽되지 않습니다. 부끄러움도 당하고 속상한 일도 있고 울부짖고 기도도 하고 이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게 우리 성도들의 삶입니다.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때, 이 때라는 것은 계몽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작하신 이 아름다운 천지 창조의 대략이 이러하니라 하고 말씀하신 그 작은 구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창조라는 것은 빠라라는 동사인데 빠라라는 것은 3인칭 완료태로서 그가 창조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창조하다는 뜻도 있고 개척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물꼬를 트는 것이 바로 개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물꼬를 트게 되면 감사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를 느낀 자는 표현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쑥스럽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것까지 말해야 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입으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사랑하는 식구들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표현하는 것, 그것이 처음에는 부끄럽지만 하고 나면 내 안에 영혼의 기쁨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라도 듣고 지킨다면 내 안에 기쁨을 주십니다. 이제 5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즉 여호와 실존에 지금 호흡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다고 합니다. 비는 누가 내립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리시죠. 그런데 이 땅, 이 알하 아레츠, 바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 안에, 내 마음 본질에. 우리가 천지창조는 세상을 만드신 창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여섯째 날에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을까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의미를 볼 때, 아, 첫째 날, 둘째 날 단계별로 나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이 있습니다. 이제 창조의 사역이 끝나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아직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다고 합니다. 이 비라는 것은 마타르입니다. 마타르라는 것은 내리다, 비가 오게 하다, 우박, 빛, 불, 유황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를 내리다, 비가 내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비가 하늘에서 내려오면 어떨까요? 우리를 벗겨내게 됩니다. 우리 속의 더러움과 무지를 하느님의 말씀으로 벗겨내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허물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한 자는 깨끗해지고 신선해지죠. 우리가 샤워하고 개운할 때 기분이 산뜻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벗겨내고 회개한 자는 참으로 행복해지고 신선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 비라는 것은 신선하게 하는 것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에 선한 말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테트라는 것이 선하다 그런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선하게 하는 비, 내 입에서 신선한 말이 나간다는 것이죠. 선한 말이 나가는 것이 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장마철이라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오고 나면 어떻습니까? 공기가 하늘이 맑아지고 또 나무나 풀잎들이 싱싱해지고 또 모든 것들이 수목들이 힘을 얻고 자라납니다. 이것처럼 하늘에서 내리는 비, 하나님이 주시는 비는 우리 안에서 모든 것들을 새 힘을 주고 새롭게 하고 공기도 맑고 청정하게 하며 신선하게 하는 이런 것이 바로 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아직도 이런 말씀들이 없었다는 것이죠. 신선하고 벗겨내지 못하는 우리의 무지가 아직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경작할 사람이 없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풀을 다 만들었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누가 그걸 키웁니까? 경작할 사람이 없었다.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경작이라는 것은 아바드입니다. 아바드. 아바드라는 것은 경작하다, 봉사하다, 섬기다, 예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경작하다는 것은 사전에 보면 땅을 갈아서 농사를 짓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은 있는데 그 땅이 너무 단단하고 그 땅에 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그 안에 있는 돌을 골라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흙을 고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작업이 경작하는 것입니다. 바로 경작한다는 아바드는 봉사하고 섬기고 예배하는 모든 것이 들어있으며 우리 안에 있는 그 교만과 자존심의 돌들을 뽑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흙을 고르게 해야 되는 것은 아래 부드러운 흙으로 삽으로 덮어야 되고 엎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단단한 땅을 부드러운 흙이 되도록 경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경작한 이 사람은 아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첫사람 아담인데 아담의 뜻이 무엇입니까? 땀, 닮아가다, 피를 닮다, 피, 하나님의 사상을 닮아가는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경작할 사람이 없었다. 이 말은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무지와 욕심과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르게 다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우리가 사람을 하나님을 닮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아레츠 땅이 나오고 또 하아다마 땅이 두 가지 땅이 나옵니다. 첫 번째 땅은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땅이고 두 번째 땅은 하아다마, 아담을 향한 땅을 말합니다. 아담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상을 닮아가는 것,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 땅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경작하다는 것은 무슨 땅을 해야 될까요? 아다마, 우리 마음에 있는 땅을 경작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마음의 땅을 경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상을 닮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고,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비가 내리지 않았는데 왜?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밭이라는 것은 샤데입니다. 샤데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평지, 밭, 들판, 지방, 뜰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샤데라는 것은 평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바로 밭에는 우리가 뭐를 심기 위해서 평평한 땅이 돼야 되죠. 그런데 우리는 평지라는 것은 높게 솟거나 낮게 내려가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는 내 마음이 평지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자존심을 부리고 고집을 부리는 높아지지도 않아야 되고 지나치게 자신의 열등감을 가지고 내 같은 것이 무엇을 해 하고 비하감이 있다면 그것은 낮아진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지금 있는 실존, 나의 삶에서 오늘 할 일을 하면서 내 실존을 느끼고 오늘 하루를 소중하게 여기는 자가 평지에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평지, 이 샤다라는 것은 그만큼 그럴 때 채소도 심고 나무도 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교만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평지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삶에서 실천하며 실존의 삶으로 성실히 살아나갈 때 그때 채소가 있습니다. 이 채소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풀은 풀을 말하는데 허브큐같이 상큼한 것입니다. 이 채소는 우리 모두가 먹어야 되고 요즘 다이어트 하는 사람 채소를 많이 먹으라고 합니다. 이 채소라는 것은 허브큐처럼 상큼해서 누가 들어도 기분 좋은 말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도 나의 입을 통해서 나가는 말이 그를 기분 좋게 한다면 나는 채소와 같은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1장 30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동물들에게 채소를 식물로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채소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땅에 채소를 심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들에는 초목이 없었다. 초목은 무엇일까요? 풀과 나무를 말합니다. 이 초목이 없었다라는 것은, 이 샤데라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평지를 말하고 하나님의 들을 말하는데 여기에서 이 초목은 쉬아흐로 나옵니다. 쉬아흐라는 것은 말하다, 숙고하다, 묵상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목, 이 나무는 에츠를 말하는데 에츠는 어떤 뜻일까요? 대답을 책임진 자로 상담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상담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자, 그것이 바로 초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막이 없었는데 아직 없었다. 성경에는 아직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이 아직이라는 것은 테렘인데 이것은 아직 무엇이 없다, 아직 무엇이 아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풀이 없고 나무가 없고 없는데 아직 없었다라는 얘기는 무엇일까요? 앞으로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은 비가 내리지 않고 그래서 이런 것이 없지만 앞으로는 비를 내릴 것이고 또 풀과 채소와 나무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들에는 초목이 있어야 하고 밭에는 채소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또 경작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아직도 채소와 초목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 내 안에 채소가 있는가? 내 안에 풀과 또 나무가 있는가? 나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 안에 이러한 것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 진정한 뉘우침, 하나님의 것으로 신선하게 벗겨지는 그런 내가 되지 못할 때 우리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천지의 대략이 이러하니라 하셨던 이 뜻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의도가 어떤 뜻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탄생케 하신 이 아레트가 정말로 아버지가 자녀를 낳을 때 그 기쁨과 감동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탄생시킴으로 말없는 감동과 감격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날마다 일하는 자가 되어서 창조주의 사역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장의 천지창조를 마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말씀을 통하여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시고 진정한 회개하지 못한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풀과 채소와 초목이 우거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